안녕하세요. 설비월드 설비입니다. 오늘은 설비월드가 제가 만든 핫케이크를 보여드립니다. 우와! 지금 제 손에 딸기와 바닐라가 다 묻었어요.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엄마가 만든 거고요. 이거 사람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오케이. 이거는 제가 만든 피노키오입니다. 확대, 확대. 이거. 그래서 이거는 확대하고 있나요, 이거? 이게 딸기 잎이고, 여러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잎이고요. 이게 눈이에요. 바닐라가 눈이고, 이게 눈 아래 바깥쪽. 이게 피노키오 코입니다. 코. 피노키오 코가 조금 크잖아요. 그러니까 빼빼로로 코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제가 엄청 맛있게 보이는 건데요. 이 스프는 핫초코 스프예요. 원래 핫초코를 태워 먹는 그 스프인데, 그래도 스프는 무스같이 우리가 하려고 이렇게 스프를 막 풀었는데 이까지 날려갔어요. 그리고 안에 자세히 보면 바닐라가 콕콕 숨겨 있습니다. 바닐라가 숨겨 있고요. 짜잔! 이거는 아주 대왕 핫케이크인데요. 대왕 핫케이크가 제가 조금 먹어볼게요. 파! 맛있다! 자, 이 딸기는 제가 썰어놓은 거예요. 이상하게 쓰는 딸기죠? 이건 바닐라. 바닐라 좀 더 넣을게요. 바닐라를 좀 더 넣어야 돼요. 근데 바닐라 너무 많이 먹으면 맛없잖아요. 이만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사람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엄마 설명해 주세요.
그냥 넣었어요.
에? 그냥 넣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요.
그냥 딸기랑 바닐라랑 초코 핫케이크 아주 서로 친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아 맞다. 제가 이 초콜릿을 얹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 얹으려고 했냐? 우리 엄마도 전혀 몰라요. 저만 알아요. 그래서 피노키오 코? 아닙니다. 이쪽? 아닙니다. 이쪽? 아닙니다. 이쪽입니다. 자, 이쪽 주변에서 어디를 꼽는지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시던 중앙입니다. 중앙에 콕 하면 엄청 맛있죠?
저는 피노키오 코에 코 주면 멋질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생크림이 있어야지 이렇게 딱 붙일 수 있습니다.
아니요, 한 꽂아봐요. 피노키오 코 잡고요.
여러분, 피노키오 코가 부러지는데요. 오, 됐다. 좀 무거워서 이게 잘 쓰러져요. 그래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네요.
<laughs> 이렇게 부러졌어. <laughs> 응, 알다. <laughs> 아, 피노키오 코 부러졌어. <laughs>
피노키오 코는 왜 길죠?
몰라요. 거짓말을 해서.
맞아요.
여러분, 제가 빼빼로를 다시 갖고 올게요. 엄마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만큼 할까요? 아니면
다 해주세요.
다요?
그래야 피노키오를 확실히 알죠.
응. 여러분, 피노키오 볼은 핫초코 스프로 할까요?
아니요?
맛없겠죠?
네.
<laughs> 아니, 안 꽂아져서 그래요.
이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못하는가 봐요.
<laughs> 칼집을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집을 이쪽 조그맣게 해놨어요. 해보겠습니다. 들어가! 따다다다! 따다다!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오케이. 자, 드디어 섰습니다! 저의 열공성분. 바로
동그란 초콜릿은 어디 꽂나요?
동그란 초콜릿은 망했어요. 어디 있어요, 근데 그거?
거기 있네요.
아, <laughs> 제가 이쪽 중앙에 꽂으려고 했어요. 아니면 이쪽 코. 아주 동그란 코. 이쪽에 놓는 게 더 좋겠죠. 제가 한번 핫케이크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다 끝이에요. 한번 제가 팍 찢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여기에 놔두고.
맛이 어떤가요? 그게 뭐예요?
초코 핫케이크. 초코 핫케이크입니다.
맛을 표현해 주세요.
커피처럼 조금 짜고요. 맛있어요. 그래도 초코향이 제일 엄청 세요.
세요?
세다. <laughs> 아, 여러분! 이게 남아있었으면 이거 넣을 걸 그랬어요. 에이, 모르겠다.
아까 소리가 다 먹었잖아.
<laughs>
자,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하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